자, 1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물체 AB가 도래를 통해 실로 연결된 상태에서 A를 잡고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AB의 질량 각각 M하고요, 3M이고요. A를 놓는 순간부터 B가 지면에 닿을 때까지 AB의 운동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지금 힘의 평형 상태잖아요. 잡고 있을 때는. 그럼 이쪽으로는 중력 3mg가 작용하고 있고요. 3mg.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중력이 mg가 작용하고 있어요. 근데 얘들의 평형이래요. 그럼 얘가 잡고 있는 힘이 얼마? 2mg만큼이라는 거 알 수 있죠. 됐죠? 근데 이제 이 손을 놓게 됐을 때, 얘들이 운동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선 기역부터 보면 가속도 크기 구하라고 이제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우선 여러분 보세요. 2mg가 없어졌죠. 그럼 이쪽으로 3mg, 그 다음에 이쪽으로 mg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알짜힘을 얼마를 받냐면 3mg에서 mg를 빼서 2mg 받고 있어요. 그게 토탈 m하고 3m짜리가 같이 운동하니까 다 더하면 4m. 이렇게 계산해서 2분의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여기서 선생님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지금 요 상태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죠. 요 두 힘 합친 거랑 요거. 그 중에서 얘가 제거됐죠. 그럼 얘네들이 받는 알짜힘은 얼마죠? 여기서 이거 빼지 말고요. 얘입니다. 제거된 얘예요. 아시겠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것도 이제 빨리 하는 방법 중에 팁인데, 서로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요. 이쪽 10 잡아당기고 이쪽 10 잡아당기다가 얘들이 장난친다고 10을 없앴어요. 그럼 얘가 힘 받는 건 뭐예요? 10이라고. 이게 쉽게 말하면 얘네들이 평형 상태에서 제거된 힘이 있으면 그 제거된 힘만큼 알짜힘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바로 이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똑같은 지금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10 잡아당기고 여기 10 잡아당겼는데 5명만 나가지고 여기가 5만 남았어요. 응? 5로 하면 또 그런가? 자, 3명이 그냥 나가지고 7만 됐어요. 3명이 났어요. 그럼 얘가 받는 힘은 얼마예요? 결과적으로 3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거된 힘만큼 힘을 받게 돼 있어요, 알짜힘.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 되겠죠? 그래서 우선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 아까 이렇게 제대로 구했지만 다시 한번 구하게 되면 2mg가 사라졌죠. 그래서 얘가 받는 거는 2mg만큼 알짜힘을 받게 돼요. 그걸 총합 어떻게 4m이라는 애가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 가속도는 2분의 1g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번은 기역은 맞는 내용 되겠고요. 10번 한번 볼게요. 비역학적 에너지 보존된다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뭐 누누이 2018년도부터 얘기했던 그 과거로 가면서 얘기했던 거 보면 여기 지금 줄이 다 저기 외력이 지금 있잖아요. 줄이 잡아당기고 있죠. 그게 운동 방향과 어떻게 된다? 그렇지. 중요한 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를 갉아먹습니다. 이게 이제 낙하산 역할을 한다고 선생님이 늘 이렇게 얘기했던 게 바로 이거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한번 볼게요. 우선은요, 간단하게 이거에 대한 그 시스템을, 이 시스템을 한번 우리가 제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게 되면 결과적으로 EMG가 없어졌을 때 얘가 어떻게 운동하냐면 이렇습니다. BP의 원인 하나, 이 BP의 감소에 따라서, 이 감소에 따라서 어떻게 되냐면 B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매달려 있는 A의 운동 에너지도 증가되고 A의 포텐셜 에너지도 증가돼요. 만약에요, 얘네들이 안 달려 있다면, A라는 것이 애시당초 없었다고 한다면, 뭐 줄에 매달린 게 없었다고 한다면 그냥 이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중학교 때부터 공부했던 거. BP 감소량이 결과적으로 BK 증가다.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이 얘기거든요. 근데 얘가 감소될 때 지금 딸려 있는 애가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쉽게 말하면 얘네들이 지금 요 에너지를 100% 요로 가야 될 것들이 얘네들이 매달려 가지고 지금 무전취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얘가 70%가 일로 갔다. 나머지 30%가 요로 이렇게 구분돼서 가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리고 얘네들 간의 관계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속력이 항상 얘네들은 같이 움직이는 같은 운명체이기 때문에 속력이 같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얘네들이 어떻게 에너지를 이때 BP가 한 1에 대한 거, 그 다음에 A의 포텐셜 에너지 차에 대한 그 양을 어떻게 3대 1로 나눠 먹는다는 거예요. 즉 얘가 3개 가져가고 얘가 하나 가져가는 그 비율로 가져간다는 거. 우리가 이런 거 다 충분히 연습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존 안 됩니다, 지금. 그렇죠? 역학적 에너지를 A가 갉아먹고 있어요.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디귿 보게 되면 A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을 물어봤어요. 이거 물어본 겁니다. 그럼 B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과 같다. 말로 보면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얘랑 얘랑 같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다 그러는데 아니 얘가 훨씬 작죠. 그래서 얘네 둘을 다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B의 운동에너지 증가량과 A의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을 다 더해줘야지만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잘못된 내용이라서 정답은 기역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